안녕하세요. 백세시대 건강비밀입니다. 여러분 전복 좋아하시나요? 예로부터 전복은 바다의 보석, 임금님의 보양식이라고 불렸습니다. 그만큼 귀하고 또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많아서 건강식으로 인기가 높죠. 오늘은 이 전복이 왜 좋은지, 어떤 점을 주의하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복에는 어떤 영양이 들어있는지 살펴볼까요? 전복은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고 기력을 회복시키는 데 좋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게 타우린이에요. 타우린은 피로를 풀어주고 간 기능을 도와주는 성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. 여기에 아연과 철분도 풍부해서 면역력을 키우고 빈혈 예방에도 좋습니다. 칼슘과 마그네슘은 뼈와 관절을 지켜주고 비타민 A는 시력을 보호해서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작은 전복 한 마리 안에도 이렇게 많은 영양소가 꽉 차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? 그럼 전복이 시니어분들께 특히 좋은 이유를 하나씩 짚어볼게요. 첫째, 피로 회복입니다. 나이가 들면 예전처럼 회복이 빠르지 않죠. 전복은 단백질과 타우린 덕분에 몸의 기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보양식으로 많이 찾는 거예요. 둘째, 면역력 강화예요. 전복 속 아연과 철분은 우리 몸을 지켜주는 방패 같은 역할을 합니다. 잔병치레가 잦은 분들께 더할 나위 없는 식품이죠. 셋째, 심혈관 건강입니다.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심장과 혈관을 지켜줍니다. 넷째, 눈 건강이에요. 비타민 A가 풍부해서 백내장이나 황반변성과 같은 시니어분들의 흔한 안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뼈와 관절 건강. 칼슘과 마그네슘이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하니까 뼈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좋아요. 그럼 전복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? 사실 전복은 한 번에 많이 먹을 필요가 없어요. 하루 12마리 정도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시니어분들은 소화가 약하실 수 있으니까 전복죽처럼 부드럽게 요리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. 기운을 북돋고 싶을 땐 닭고기, 인삼과 함께 넣은 전복 삼계탕도 아주 좋죠. 물론 전복구이, 버터구이, 심지어 회로도 드실 수 있지만 소화가 힘드신 분들은 조리해서 드시는 게 더 편합니다. 또 전복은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하니까 다른 음식과 함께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. 이제 중요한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. 첫째, 전복도 콜레스테롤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. 전복에는 퓨린 성분이 있어서 요산 수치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셋째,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날로 드실 경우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반드시 조리해서 드셔야 합니다.
즉, 전복은 몸에 참 좋지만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게 적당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바다의 보석, 전복의 건강 비밀을 알아봤습니다. 피로 회복, 면역력 강화, 심장과 눈, 뼈까지 작은 한 마리에 다양한 건강 효과가 숨어 있었던 거죠. 여러분, 전복은 보약 같은 음식이지만 과식하지 않고 내 몸에 맞게 드실 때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건강한 백세를 응원하는 백세시대 건강비밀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